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직접 촬영하여 보여드리는 부동산직캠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남 논산시 연산면 신암리 연산농공단지 부근에 위치하고 차량으로 연산농공단지 사 분, 연산역 칠 분 거리에 있으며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대지면적 백육십이 제곱미터 사십구 평에 지어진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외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는 삼 미터라 차량 교행은 어렵고요. 지금 보시는 콘크리트 타설 부분까지가 경계가 되겠습니다. 우선 건물 뒤편까지 가보면 외관만 보더라도 매우 튼튼하게 지어졌다는 게 느껴지고요. 코너 각지에 있어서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오토바이 옆쪽으로 창고가 하나 있는데 그 부분은 촬영하지 못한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엔 키높이 신발장이 구비되어 있고요. 중문을 지나서 첫 번째 방입니다. 아담하니 아늑한 느낌이고요. 욕실도 그리 크진 않지만 샤워가 가능하겠습니다. 환기창도 나있네요. 방금 봤던 욕실이 거실에서도 출입이 가능한 구조이고요. 계단 밑에 창고도 보입니다.
거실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베란다가 굉장히 넓게 빠져 있는데요. 창은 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이 공간을 활용하여 식사 공간이나 차를 마시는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니은자 주방에 전기렌지, 후드, 상하부장 갖추어져 있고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실로도 활용하고 계시고 여러 짐들 보관이 가능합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욕실부터 살펴보면 샤워 가능하겠고요. 이 층 거실은 일 층 거실보다 넓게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매립되어 있고요. 이 층 테라스는 태양광 설비로 지붕을 대신하고 있었고요. 이곳에서 역시 맥주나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인 건식 찜질방입니다. 자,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논산시 연산면 신암리 연산농공단지 부근에 위치해 있고요. 면적은 백육십이 제곱미터 사십구 평, 연면적 구십구 점 이이 제곱미터 삼십 평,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주차는 대장상 영 대이나 두 대 주차가 가능하고 사용승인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사일, 도로폭은 사 미터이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취사는 전기, 난방은 기름보일러, 상수도 오수처리 시설을 사용하고 있는 남향의 단독주택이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오천, 대출은 없어서 실투자금도 이억 오천으로 평당가는 오백십만 원이 되겠고요. 차량으로 연산농공단지 사 분, 연산역 칠 분 거리에 있으며 철근 콘크리트로 매우 두텁게 건축되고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어 단열이 잘 되어 난방비, 전기비 걱정이 없는 논산에 있는 준신축의 전망 좋은 이 층 주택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그럼 며칠 뒤에 또 다른 물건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